여러분들 안녕하세요. Mina Lim입니다. 제가 이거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촬영일을 기점으로 어제 유엔 세계 행복 보고서가 발행이 되었어요. 그 보고서를 보면 핀란드가 지금 오 년 연속으로다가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본 제 친구들 반응이, 제가 또 핀란드 대표 징징이 채널이잖아요. 막 어, 햇살 안 떠 사람 살려 막 이러니까 친구들이 넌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약간 이거를 논쟁거리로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면서 핀란드 사람들이나 북유럽 사람들이 약간 행복을 느끼는 그런 감정선이 고장난 거 아니냐. 왜냐면 행복은 겁나게 주관적인 건데 이걸 어떻게 그렇게 정량화해가지고 전 세계를 이렇게 측정을 하니까 이게 말도 안 된다 이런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그것은 삐빅 정상입니다. <laughs> 왜냐면 Finland, the happiest country 이렇게 구글링을 하시잖아요. 그럼 막 왜 가장 행복한 나라인지 막 분석하는 기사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리가 지끈지끈하니까 그런 건 읽어보지 않았고, 제 오늘은 제 경험을 기준으로다가, 제가 또 개인 유튜버니까 씨엔엔 아니고 제 경험을 기준으로 왜 제가 핀란드가 가장 행복한 나라라고 생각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결과가 나왔을 때 핀란드 사람들의 반응은요, 그 이런 짤을 많이 올려요. 일 등 했다고? 극적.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 그래? <laughs> 약간 이거 가지고 개그도 치고 자조도 하고, 그래 우리가 일 등이라면 다른 나라들은? 막 이러기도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이 마음 안에 되게 자랑스러워하는 것이 약간 느껴져요. 그리고 또 제가 아 한국이랑 조금 다르다라고 느낀 거는, 한국은 이게 행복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토론거리예요. 그래서 서점을 가도 막 행복에 대한 그런 책들이 엄청 많고, 막 가끔 행복에 대한 막 그런 강연 같은 거 막 유행하던 그런 시절도 있었고, 그런데 여기 핀란드 같은 경우는 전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를 않는 거야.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느꼈죠. 아, 이게 그냥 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대화거리조차 <laughs> 아니구나. 그냥 살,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그 핀란드 사람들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면 드디어 제가 왜 여기 와서 핀란드 와서 행복하다고 이제 느꼈는지 그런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물론 유엔 세계 행복 보고서는 지디피, 기대 수명, 사회적 지원, 관대함, 삶의 선택에 대한 자유, 부패 인지도를 이제 측정을 해가지고 결과를 낸 거지만, 뭐 한 몇 개를 뽑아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삶의 선택에 대한 자유입니다. 이거는 제가 크루즈에서 일했을 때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기 핀란드랑 스웨덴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크루즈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선언이죠, 선언. <laughs> 근데 이거를 일하게 됐다고 친구들한테 얘기했을 때 한국 친구들이랑 이 핀란드 친구들이랑 반응이 대빵 다르더라고요. 한국은 항상 직업에 귀천이 없어 라고 하지만 여전히 모두가 다 한 방향으로 명문대를 가고 싶고 모두가 다 한 방향으로 막 사자 들어간 직업, 대기업 이런 데를 가고 싶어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다른 직업을 가졌을 때 내가 다른 선택을 한 게 아니라 약간 낙오가 된 것처럼 되고, 또 이 직업은 되게 동경하는 직업이지만 이 직업은 내가 무시해도 된다, 이런 게 여전히 남아있다고 저는 느꼈어요. 왜냐면 이제 친구들이 약간 왜? 너 배 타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그거 못 내려? 이런 반응이었어요. 근데 핀란드 친구들은 약간 나도 그거 썸머잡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막 이러고, 아 물론 핀란드 친구들이 뭐 덜 친해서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친구들이 무슨 직업을 갖는지를 봤을 때도 이 직업 선택에 있어서 한국보다 더 자유롭다고 느꼈어요. 왜냐면 막 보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하면은 뭐 복지 같은 것도 없고 막 사람들한테 멸시당하고 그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한국에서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데 뭐 저 청소일 하는 작가인데요? 이게 제목이었나? 막 조회수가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약간 젊은 사람이 청소일 한다? 그럼 이게 컨텐츠가 될 정도로 궁금하다. 여기서는 그냥 너무 흔해서 <laughs> 전혀 궁금하지가 않아요. 그냥 내가 밥벌이 하면 되는 거잖아. 내가 행복하고. 그래서 저는 크루즈에서 일할 때 나 여기서 평생 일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일하다가 이제 어 제가 이렇게 교류를 되게 많이 하는 직원이 있었어요. 저한테 맨날 승객 리스트를 주는 분이었어요. 그럼 저는 체크를 하면서 음 오늘 한국인 많이 타는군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한 사십 대 정도 됐는데 갑자기 저한테 미나, 나 다음 주가 끝이니까 어 이제 못 만나지만 뭐 페이스북 연락하자 막 이래서 내가 너 왜? 너 이직해? 그랬더니 아니 나 공부해. 이래서 공부? 그랬더니 나 약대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핀란드는 또 교육이 이렇게 대학, 대학원까지 다 무료다 보니까, 그리고 언제 공부하든지 간에 내가 공부하고 싶을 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공부가 생긴 거죠. 어, 그래서 그때 제가 너무 응원한다, 대단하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그때 제가 아 이런 선택의 자유가 가능하도록 나라에서 뒷받침도 해주고 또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도 조성되어 있구나 해서 되게 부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또 부패에 대한 인지도인데요. 이것도 제가 이제 대학원 다녔을 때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교육을 전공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육 행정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공부를 하는데 아무리 배워도 감사, <laughs> 평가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학교 운영을 개똥같이 하면 어떡해 막 그런 내용이 전혀 안 나와가지고, 교수님 감사, 그런 정기적인 감사는 언제 나오나요? 평가, 그런 퀄리티 평가 이런 거 언제 하나요? 막 교수님 약간 없는데요? 왜 없죠?
<laughs> 이러면은 어 이제 교수님은 우리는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이러죠. 그러면은 또 물론 신문기사는 많이 봤어요. 이 핀란드 국민들이 국가도 되게 신뢰하고 이런 교육기관이나 이런 공공기관에 대해서 신뢰도가 되게 높거든요. 그럼 제가 왜 신뢰하죠? 그러면 이제 그 또 교수님은 신뢰는 이제 원래가 이제 쌓아져 있는 거였다. <laughs> 그럼 제가 원래 있는 게 어딨어? 이러면서 막 검색하고 막 글도 써놓고 그랬어요. 그럼 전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학교에서 있었을 때 맨날 그런 감사하는 해 담당자 걸려가지고 맨날 서류 이만큼씩 가지고 와서 막 서류 막 다 검토하면서 서명이 빈 데는 있나 막 온갖 별짓을 다 하던 그런 기억 때문에 이거 없는 게 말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아니 그러면 이게 없어서 엄청나게 큰 일이 있었던 적 없냐, 뭐 예를 들어서 막 교장이나 막 행정실 뭐 다 잡혀가거나 그러면은 또, 교, 또 교수님 되게 당황하면서 내 기억으로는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핀란드는 어, 이런 부패하지 않은 그런 나라가 항상 어, 상위권에 랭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청렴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뢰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스트레스가 덜 와. 왜냐면 스트레스 막 행복하지 않고 이런 불안 어디서 오냐면 믿지 못할 때 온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중고나라에서 아이폰을 샀는데 벽돌이 올 확률 <laughs> 이런 게 나를 약간 불안하게 한단 말이지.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부패하지 않았다, 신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국민들이 많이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나의 삶의 이런 편안함, 삶의 질에 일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튼 사실 이거 말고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몇몇 가지 있는데 제가 막 지디피 이런 거 얘기하면 너무 재미없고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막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일 위라고 해서 아무도 막 걱정하고 근심하고 나라에 문제 없는 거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 당연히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개인으로서 이 핀란드에서 그래도 조금 이렇게 살면서 느꼈던, 그래서 왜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여러분들이랑 오늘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